오늘의 매직 스토리, 배움 다음으로 무엇으로 성장할까입니다. 배움 다음으로 저는 시작이라 생각합니다. 행동. 하지만 막상 배운 것을 시작하려니 나의 마음이 약해지고 남에 대한 시선이 두려워지고 할 수 있을까 부정의 기운이 돌고 미루는 나태함으로 시작은 카드 속에 섞여 있습니다. 또한 고무줄에 묶여 탈출할 수 없을 정도로 성장도 같이 묶여집니다. 하지만 간절한 꿈과 성장에 대한 의지로 안 좋은 환경에서 탈출해서 시작을 통해 성장할 수 있습니다. 뭐든 시작해보자. 일단 시작하고 나면 비로소 동기가 생기면서 지속하기가 쉬워지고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당신은 어제의 당신보다 더 성장하고 있을 것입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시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스타트!